자, 2018년 11월 고2 모의고사 20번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20번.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문제죠. 그러니까 should, must를 잘 보고, 그렇지? 그리고 명령문을 잘 봐라. 그렇죠? 자, 하겠습니다. Breaks are necessary to revive your energy level. 네, 너의 에너지 수준이죠. 수준. 이거 단계, 층, 높이란 뜻이지, 그지? 너의 에너지, 여기서는 수준, 너의 에너지 수준을 회복, revive, 회복시키고, and 병렬구조, 그러니까 이렇게 recharge가 병렬구조. 너의 정신적 스태미나 체력입니다. 너의 정신적 체력을 재충전, re니까 재충전하는데 필수적이다. 하지만 they shouldn't be taken carelessly. 그것들은 부주의하게, 그지? 부, re니까 부주의하게 취해져서는 안 된다. be p.p. 수동태. shouldn't 나왔죠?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지금. 그지? 자, 그러면은 they가 가르치는 거는 breaks가 되죠. 휴식들이 부주의하게 취해져서는 안 된다. 됐죠? 자, 이거 잘 봐놨습니다. 자, 좀 올리겠습니다. 자, if you've planned your schedule effectively, 만약 당신이 have pp 준말이지, 너의 스케줄을, 너의 일정을 효율적으로 계획했었다면, 해왔었다면, you should already have, 당신은 이미 벌써, 됐지? 자, at appropriate time throughout the day, throughout the day, 하루 동안, 그날 동안, 하루 동안일까? 하루 동안, 됐죠? 적절한, appropriate, 적절한 시간에, 됐죠? 휴식을, 그지? 일정을 짜는 거지, 그지? 잘 보세요. Should already, 적절한 시간에 휴식들을 이미 일정을 짰어야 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 문장을 잘 봐놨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앞에는 if, have 주어, have pp야, 그죠? Have pp는 현재 시제죠. 그러니까 가정법이 아니다. 근데 이 뒷부분은 조동사 과거, 요게 have, 요 pp로 가면 알았죠? 이거 수식하는 게 아니고 have pp야. 조동사 과거 have니까 이거는 일정을 짰어야 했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다시 보면은, 이 해석을 하면은, 만약 당신이 너의 <clears throat> 일정을 효율적으로 계획했었다면은, 그죠? 해왔다면, 너는 이미 하루 동안 적절한 시간에 휴식을, 일정을 다시 짰어야 했다. 그치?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가정법으로 쓰였습니다. 그죠? 짰어야 했는데 일정을 못 짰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적절한 시간에 일정을 짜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any other breaks in the midst of the ongoing work hours, 아까 동사죠.
다른 어떠한 break, 휴식이죠. 휴식. midst 하면 도중. 그래서 in the midst of 뭐뭐 도중에 이런 뜻이야. Ongoing work hour, 계속되는 이제 업무 시간, 계속되는 업무 시간 도중에 어떠한 다른 휴식은, 됐죠? are unwarranted, 불필요한 이런 뜻입니다. 불필요한, 불필요하다. 그치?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지금 잘 보세요. 이 동사가 should already have scheduled. 잘 봐야 됩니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떠한 다른 휴식 시간이 계속되는 업무 시간 도중에 불필요하다. 요것만 지금 요 문장만 가정법으로 쓰였습니다. 그죠? 됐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while scheduled breaks keep, keep가 동사죠. 그치? 일정이 짜여, 이거는 동사가 아니고 수식하는 분사. 그치? 그러니까 일정이 짜인, 일정에 있는 휴식은 당신이 목적어 on track by 가라죠. By track 선로야. 또는 뭐 진로. 당신이 트랙 선로에 있도록 유지시켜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번역이 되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도록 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While은 반면으로 해석합니다. 그죠? 뭐뭐인 반면. 뭐 함으로써 by being strategic re-energizing method 이렇게 가면서 여기까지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and 역할을 하고 요거의 형용사. 형용사, 이것도 형용사. 그치? Self reinforcement, 자기 강화. 자기 강화의 방법인데 전략적이고, 됐죠? 활력을 되살려주다. 다시 에너지를 주는 거지. 활력을 되살리는 방법인 것으로 또는 방법이 되는 것으로, 됐지? 당신을 그 선로에 있는 상태에 유지시켜주는 반면, 지가세요. 그러니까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도록 반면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유심히 봐놨습니다. 그렇죠? 해석가 틀리죠? 번역이죠, 번역. 선로에 있다는 건 뭐, 결국 뭐야? 기차가 선로를 벗어나면은 엉뚱한 데로 가지만 선로대로 네가 만약 기차가 가고 있다면은 일이 순조롭게 기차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거지. 그래서 keep you on track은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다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지 이게 지금 그 뜻이 있는 거 아니야, 알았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unscheduled breaks. 자, 일정이 짜여 있지 않은 거지. 예정되지 않은 수식. Delay 이렇게 나오죠. 이 선로라서 이 동사도 이 delay를 씁니다. rail은 선로야, 그지? 트랙 똑같아. De는 뭐야? Away. 벗어나게 하는 겁니다. 선로를 이탈한 거야. 너를 너의 목표로부터 벗어나게 한다.
됐습니까? 이게 핵심 문장입니다. 일정이 짜여진, 일정이 없는 휴식. 자, 그 다음 as 왜냐하면, 왜냐하면야. They offer 그것들은 일정이 없는 휴식, 그지? 일정이 없는 그 휴식, 그것들은 너에게 IO 기회를 주기 때문이래. 어떤 기회? 수식 무조건 opportunity 뭐뭐 할 기회. Procrastinate 하면은 지연시키다. 일을 지연시키다. 지연시킬 기회를 너에게 주기 때문이래. 뭐 함으로써 by making you 목적어죠. feel 동사원형 사역 동사로 가겠죠. 네가 느끼도록 만들므로써. 굉장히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20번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네. 보다 보니까. 자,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왔고 목적 보어 자리에 feel 동사 왔죠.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though 하고 똑같습니다. As though. 됐죠? As if, even if는 절대 안 돼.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니까 even if 안 되고 as though, as if가 똑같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네가 자유 시간을 가진 것처럼 너를 느끼게 만들므로써 너에게 일을 지연시킬 기회를 주기 때문이다. 일을 제대로 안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올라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Taking unscheduled breaking is 단수동사죠. 단수동사. 왜? 주어는 요거야. 동명사. 여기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목적으로 오는 거지. 일정이 있지 않은 휴식을 취하는 것은 a surefire 확실한 방법이래. 뭐뭐 하는 방법. 어디에 빠진다? 지연시키기. 명사죠. 지연시키기 함정에 빠지는 확실한 방법이다. 일을 지연시키는 함정에 빠지는 확실한 방법이다. 자, you may rationalize. 너는 합리화할지도 모른대. That 접속사라고 너는 단지 getting a cup of coffee 단 한 잔의 커피만 마시고 있을 뿐이야. 됐지? To keep yourself alert. 네 자신을 재귀대명사 됐지? Alert 정신 차리는 이 뜻이야. 정신 차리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 잔의 커피를 단지 마시고 있을 뿐이라고 너를 합리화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사실은 you're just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이것도. 너는 try to 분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avoiding 하면 안 되겠죠? 시험 삼아 해보는 거지. Avoiding은. 자, avoid는 그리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Avoid ing having 떴죠? 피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단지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래. 뭐 하는 것을 피하냐? Having to work 일을 on a task at your desk 너의 책상에 있는 이제 과업에 또는 일에 네, 그지? 일에 work on 처리하다. 이것은 처리하다 하면 되죠. 처리, work on 처리하다. 처리해야 하는 것을 피하려고 단지 노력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됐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당신 책상에 있는 일을 처리하려고 해야 하는 것을 피하려고 단지 노력하고 있을 뿐이다. So, 그래서 to prevent procrastination, to 분사, 문두에 to 분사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서. 일이 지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commit to having no problem, no random and breaks instead. 대신에 부사로 가죠. 조심해. 무작위의 휴식을 갖지 않는 것에 몰두하라. 전념하라. 이렇게 되죠. To 잘 보세요. 전치사입니다. 지금 이것도 철저하게, 아하. 철저하게 이것도 암기합니다. 자, commit to 전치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commit to ing. 뭐뭐 하는 것에 전념하다. 그러니까 having 나왔어. 그 다음 random breaks는 뭐야? 무작위 휴식이라는 게 뭐 결국 똑같은 말 paraphrase 하면은, 그치, 일정이 없는 휴식이 되겠죠. 한번 찾아볼까? 어딨죠? Unscheduled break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죠? 그지? 그지? 자, 그렇게 해서 답을 찾아내면은 자, 적절한 휴식을 통해 업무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아니죠? 지금 예정이 없는 휴식이야. 그럼 그거 어디냐? 지금 일이 지연돼서 막을 하는 휴식을 취하지 말 일이 이건 아니죠. 계획되지 않은 휴식이 나오네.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답 4번. 계획되지 않은 휴식을 취하지 말아야 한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거 맨 밑에 paraphrasing 되죠? You should 또 어디냐면은 taking unscheduled break surefire way 여기도 있습니다. 그죠? 똑같습니다. 그지? 자, 이렇게 해서 20번은 씹어 먹듯이 해야 됩니다. 아주 씹어 먹듯이. 자, 이렇게 해서 20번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